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끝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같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이다 하고 판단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에 지혜를 알게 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나로 즐겁게 기쁜 소리를 듣게 하사 주께서 베푸신 지혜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도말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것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이 구하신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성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니 저희가 수소로 주의 단에 드리이다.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하겠습니다. 사람은 죄를 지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요, 그 죄로 인하여서 자유를 얻을 수 없는 인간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죄사함을 받고 그리할 때 참된 인간의 자유의 삶을 살게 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진리 가운데 자유를 얻을 수 있지 진리를 떠나서는 절대 자유함이 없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되면 어떻게 될까? 그런 것들을 살펴봅니다. 그 첫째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되면 하나님께로부터 정결함을 받게 됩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인데 칠 절의 말씀 보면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 앞에 이제 죄사함을 받는 그 긍휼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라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인해서 죄의 대가를 지불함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죄 사함 받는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사람들이 완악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도 엄중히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긍휼을 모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그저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 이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받는 자들인데, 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을 받아야만이 하늘나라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부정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 절의 말씀 받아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이 죄가 있게 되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죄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게 제하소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런 고백합니다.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이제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나는 내 죄를 압니다. 근데 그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죄가 앞에 있으므로 그 죄가 죄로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지시리야 라는 이제 고백을 합니다. 사절에 와서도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 순전하다 하리이다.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오 절에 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 원죄성을 얘기합니다. 이 아버지 엄마가 죄 중에 이제 잉태를 시켰기 때문에 내가 죄 중에 잉태하였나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린애들은 죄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린애들이 죽음을 슬퍼하며 저것이 뭔 죄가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 잉태될 때부터 죄인으로 잉태됐습니다. 뱃속에서부터 죄인이에요. 그래서 그 죄된 모습을 야곱과 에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죄악된 모습은 뱃속에서부터 싸웠다라는 것. 두 형제가 뱃속에서부터 치고받고 싸웠어요. 그게 죄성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린 것이 뭔 죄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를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잉태됨으로부터 이제 죄 중에 잉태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못하게 되면, 정결함을 받지를 못하면 늘 죄악 중에 행합니다. 그래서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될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 있어야만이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김을 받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허물이 사함을 받고 그 죄의 가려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허물, 우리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 죄가 가려움을 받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가려움을 받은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팔 절에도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분명히 죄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죄로 인정치 아니할 때에 복 있는 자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정결한 삶을 사는 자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라면 우리는 늘 십자가 보혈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삶은 매일매일 우리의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주어지는 삶이에요. 오늘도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내일도 똑같은 거예요. 그 보혈의 은혜, 우리가 그것을 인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것이에요. 십자가 보혈이 없으면 어찌 하나님의 긍휼을 입겠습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도의 가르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인데 십이 절의 말씀 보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십 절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또 십일 절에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그 모습을 봅니다. 십삼 절에 그리하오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기쁨이 있어야 하나님의 구원의 도를 다른 사람한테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죄사함 받은 기쁨이 있어야 네가 예수 믿어야만이 죄사함 받는다라는 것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죄사함 받은 기쁨이 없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자기 개인적인 구원 간증을 말 못하고 그래서 교회 나오면 좋소, 교회 나오, 교회 나오면 좋소, 이런 얘기만 하네. 교회 나오면 뭐가 좋은데요? 예수 믿으세요. 그래야지. 교회 나와서 뭐 하겠는데요? 교회 구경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전도할 때 어떤 말을 했는지 잘 생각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래 영혼이 구원을 받습니다. 하는 것과 교회 나오세요. 그러면 잘 됩니다. 이게, 이게 복음이에요? 교회 나오면 잘 된다는 게 복음입니까? 그래서 이 다윗이 고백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내가 죄사함 받은 기쁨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 받음의 기쁨이 있어야 다윗이 말한 거예요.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 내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받은 그 기쁨 다윗은 회복시켜달라고. 그래서 그리해야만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구원의 기쁨이 우리에게 없으면 절대로 남한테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 구원의 기쁨을 누려야 돼요. 죄사함의 기쁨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죄사함 받은 사람의 기쁨이 늘 흥글벙글 그래야 되겠죠. 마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죄를 지어서 감옥에 들어가 앉아 있었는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사면을 받았다. 도무지 사면 받을 수 없는 죄였는데 어떻게 어떻게 돼서 이제 사면을 받았다. 그래서 감옥에서 나왔다. 얼마나 즐거운 일이에요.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바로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죄악된 삶을 살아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아 그 지옥행에서 천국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한 가지만 해도 기가 막힌 기쁜 일인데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전하지 못한다라는 것, 그 참 이상한 일이에요. 구원의 기쁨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구원의 기쁨. 사람들은 구원의 기쁨보다는 물질의 기쁨을 요구하기 때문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욕심, 욕심이 채워지지 아니함으로 기쁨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는 죄사함 받은 기쁨을 가지고 있으므로 주의 도를 가르치는 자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 여호와여 주의 도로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리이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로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참념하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주의 도를 가르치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모르는 자들에게. 그래서 주의 도가 뭡니까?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닙니까? 굉장히 쉬운 복음을 힘들게 만들어 가지고 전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 죄사함 받은 기쁨을 가진 자가 주의 도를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왜 가르치지 못했느냐? 나는 왜 죄인들한테 복음을 전하지 못했느냐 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내 자신이 구원의 기쁨이 없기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구원의 기쁨, 그 보혈의 능력에 의지해서 내가 천국 백성이 됐다라는 그 구원의 기쁨이 없다라는 거예요. 천국 백성이 된 기쁨이 없다라는 거예요. 천국 비자를 받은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생각해 보라 그 얘기예요. 근데 구원의 기쁨이 없다면 바로 천국 비자에 대한 기쁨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매일매일 기쁨으로 충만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주의 도를 가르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다. 끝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 십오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다. 예, 하나님은요 사람을 통해서 찬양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 이 하나님은 우리 형식적인 그 예배를 원치를 않아요. 십육 절에 보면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이 형식적인 예배를 주님은 원치를 않아요. 주님이 원하는 것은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예배를 원하지 형식적인 것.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 주님이 원하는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더라. 그러면 왜 교회에 나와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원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나마 그렇게라도 아니하면 하나님의 벌을 받을까 봐 두려워서.
그래서 교회 갔다라는 도장을 찍는 거로 자기 위안을 얻는 거예요. 십칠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셔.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는 상한 심령이라. 죄악을 통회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감사하여 기뻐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 원하는 것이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그래서 죄사함 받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의 말씀 보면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시편 삼십오 편 십팔 절에도 내가 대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모인 사람 아니면 홀로 있든지 상관없이 늘 주님을 찬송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의 생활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애들 앞에서도 늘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되어야 돼요. 흥얼거릴지라도 찬송가로 흥얼거리고. 그런데 그런 모습이 아닌 가정이 참 많아요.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늘 기도하고 성경 읽고 이런 것이 가정 생활이 될 때에 그 가정은 복을 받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다시피 집에 들어가면 텔레비전을 켜놓고 그걸 멍해서 앉아서 바라보고 그리고 다른 일을 하고 그러다 보면요, 내 영이 상합니다. 세상 나쁜 것이 무의식 중에서 보게 되고 듣게 됨으로 인해서 그것의 지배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게 세뇌화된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우리 영혼을 상하게 하는 도구인지 몰라요. 그런데도 아무리 얘기해도 쓸데없어. 이제 거기에 푹 젖어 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말씀 읽는 시간을 정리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텔레비전 보는 시간하고 비교해 보면 도대체 얼마나 되냐.
그걸 생각해 보면 됩니다. 텔레비전을 켰다 하면 기본이 열 시간인데, 그러면 한 주에 내가 하루 텔레비전 보는 시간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못하게 하고, 못하고 있다라는 것. 그러면서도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하나님 믿는다라는 게 얼마나 이상한 소리 되느냐 말이에요. 가장 믿고 가, 가장 가까이 하는 게 뭐예요? 텔레비전 아닙니까? 거짓말을, 거짓말을 그렇게 계속 고소하게 듣고 보고 있단 말이에요. 참 말씀이신 하나님에 관해서는 무관심하게 되는 삶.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정, 가정의 일상생활이 엉망이 돼버렸는데 뭐가 제대로 되겠느냐 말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텔레비전 앞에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성경 읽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런 영의 기쁨을 얻어야죠. 오늘 우리는 다윗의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온전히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가 되어서 죄 사함 받은 기쁨으로 주의 도를 가르치고 주를 찬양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